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장을 담가 볼 건데요. 제가 처음에 장 담글 때 메주 큰 덩이 하나 가지고 시작했거든요. 오늘도 작은 메주 잘 띄워졌어요. 두 개 이거 가지고 장 담그기 해볼게요. 오늘 준비한 재료는요. 메주 2kg 약간 넘고요. 천일염 간수 잘 빠진 거 1.4kg 준비했고요. 물 5L, 대나무 숯, 고추 5개, 대추 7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팔팔 끓여 식힌 따끈한 물이에요. 항아리 소독이에요. 메주는 물에 퐁당 담그지 마시고요. 이렇게 가볍게 흐르는 물에 이렇게 씻어주세요. 메주 씻기와 항아리 소독은 하루 전에 이렇게 해줬어요. 염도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전통 방식인 계란을 한번 띄워볼게요. 500원 모양 나온 것 같은데요. 더 정확히 알아보기 위해서 그런 염도 측정기로 한번 또 재어볼게요. 아파트에서 장을 담그는 거기 때문에 주택하고는 다르게 맞춰야 돼요. 짭짤하게 해서 20도 정도로 맞추려고 하는데요. 오, 20도 나왔어요. 항아리에 메주를 먼저 넣어줘요. 불순물을 걸러주기 위해서 이렇게 고운 면포를 이렇게 깔아주고요. 물을 부어줍니다.
고추 넣어주고요. 고추는 이 캡사이신이 방부 역할도 하거든요. 그리고 대추 맛을 내주죠. 단맛 내주고, 그리고 숯은 불순물을 흡착해줘요. 빨리 숙성되라고 씨간장도 넣어줄게요. 염도 때문에 이렇게 메주가 뜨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또 상할 염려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이렇게 소금을 뿌려주세요. 저는 대나무로 이렇게 오늘 고정시켜 줄 거예요. 장을 담그게 되면은 계속 담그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햇빛도 보여주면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장 담근 지 10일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간장색이 이렇게 검은색으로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아미노산과 당이 반응하여 생긴 아미노 카보닐 화합물에 의한 것이에요. 숙성되면서 점점 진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향도 좋고요. 며칠 있으면 장을 담글 건데요. 이거로 씨간장 할 거예요, 또.